안녕하세요, 매일이에요. 자, 오늘 배울 기초음악이론. 자, 오선입니다. 오선. 사실은 오선을 맨 처음에 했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을 못하고 뒤늦게 시작하게 됐네요. 자, 여기 적혀있죠? 오선. 오선은 악보를 그리기 위한 5개 줄을 얘기합니다. 우리 피아노 악보, 다른 악기 악보 보시면 줄들이 있잖아요. 걔네들이 모두 5줄이에요. 자, 한번 볼까요? 아래부터 얘들은 선생님은 아이들한테 수업을 할 때 이렇게 해요. 엘리베이터 버튼을 생각해봐. 엘리베이터 버튼은 아래에서 점점 위로 올라가지? 줄과 칸도 아래에서 점점 위로 올라가. 그래서 맨 아래에 있는 줄을 첫째 줄을, 얘는 둘째 줄, 여기에 있는 건 셋째 줄, 여기에 있는 건 넷째 줄, 여기 있는 건 다섯째 줄이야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칸이죠. 칸이란 얘도 엘리베이터 버튼과 같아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 자, 여기도 칸이긴 하지만 여기 안에 있는 것부터 할게요. 선과 오선, 줄과 줄 사이에 있는 이 공간들을 칸이라고 얘기합니다. 얘는 칸이야. 맨 아래에 있으면 몇째 칸? 첫째 칸. 올라가면 둘째 칸. 또 올라가면 셋째 칸. 또 올라가면 넷째 칸. 자, 이래서 오선은요, 다섯째 줄과 넷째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오선은 다섯째 줄과 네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음자리표를 배워볼게요. 우리 음자리표에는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자리표가 있다는 건 아시고, 가운 음자리표도 있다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피아노나 보통 다른 악기들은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자리표를 많이 사용해요. 높은 음자리표 그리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음자리표 그리는 방법은 높은 소리를 내기 위한 피아노에서 보통 가운데에서 쭉 올라가는 높은 소리를 내기 위한 음자리표, 음의 자리를 알려주기 위한 표입니다. 이 음자리표는 우리 여기 줄에서, 요 줄에서 하나, 둘, 아래에서 두 번째 있는 요 줄부터 그려 올라가요. 높은 음자리표는 영어 G 모양을 변형이 됐어요. G 모양이 변형이 됐는데 어떻게 변형이 됐냐면 둘째 줄을 이렇게 감아 올라가는 게 보이나요? 감아 올라가서 쭉 올라가. 여기까지 올라가. 그 다음에 여기 직진이야, 직진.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선생님도 잘 됐다가 안 됐다가 막 그러기도 해요. 높은 음자리표. 다시 한 번 더 그려볼까요? 하나, 둘. 둘부터 감아 올라가서 아래로 쭉 내려오면 높은 음자리표. 계이름 하나만 가르쳐 드릴게요. 높은 음자리표는 G라고 했지. G는 아직 제가 가르쳐 주진 않았지만 G는 영어 음 이름 G는 계이름으로 솔을 의미해요. 솔. 둘째 줄이 솔이구나. 높은 자리가 시작되는 여기는 솔이야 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낮은 음자리표로 가볼게요. 낮은 음자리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중에 네 번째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동그라미를 그리고 선생님은 귀라고 표현을 했어. 귀 모양을 그리고 점이 꼭 두 개 있어야 해. 그것도 맨 위랑 아래. 요게 낮은 음자리표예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부터 이렇게 그려서 점이 꼭 두 개 있어야 돼. 점이 중간에 있으면 B, X, 미부터 이렇게 점이 있어야 낮은 음자리표입니다. 얘는 우리 보면 시작한 데가 여기잖아. 여기. 보이세요? 여기 시작하는 데가 여기. 넷째 줄이잖아. 낮은 음자리표 여기 넷째 줄부터 시작했잖아. 얘는 그냥 외우세요. 넷째 줄은 F자리예요. 낮은 음자리표 자체가 F의 변형이 된 애가 낮은 음자리표야. 그래서 얘는 F야. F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파를 의미합니다. 낮은 음자리표가 나왔어. 동그라미가 여기가 시작이 됐어. 그럼 얘는 계이름이 뭐라고? 얘는 파가 됩니다. 자, 오늘 오선. 다섯째 줄과 넷째 칸으로 만들어진 오선. 오선에서 높은 음자리표를 그리는데 높은 음자리표는 하나, 둘, 아래에서 둘째 줄부터 감아 올라가세요. 이 둘째 줄은 높은 음자리표는 영어 G의 변형이야. G는 계이름으로 솔인데 이 감아 올라가는 요 줄 계이름인 솔이야. 다른 계이름은 몰라도 얘는 솔이야 라고 이제는 외우세요. 낮은 음자리표는 F의 변형인데 F에 시작하는 이 동그라미 요 얘는 파 자리야. F는 파, 영어 음 이름 F는 우리나라 아니 계이름으로 파예요. 그래서 여기로 요 줄액이 있으면 얘는 계이름 파구나 라고 외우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계이름 한 번에 딱딱 읽을 수 있는 계이름은 나와야 돼. 높은 자리는 솔, 낮은 자리는 파. 오늘은 오선과 음자리표를 배워봤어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